그 웃음이 그냥 자연스러운 웃음이 아니고 그 속에 온갖 상처가 저는 들어있을 거다. 정말 아프고, 근데 그 아픔이 한 개인의 아픔이 아니고 그걸 지켜주지 그런 것을 지켜주지 못한 사람의 또한 아픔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8.15 먼저 사면을 한다. 이제 예를 들어 8.15 지금 대축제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모두 즐거워하면서 다 만세 부르고 너무 좋지 않겠어요? 근데 누구는 그런 이제 곧 그 윤석열 정권의 폐악을 온몸에 지고 또 그것을 또 이겨내면서 싸워내고 그것을 극복했는데 누구는 아직 출전 자격 정지야. 너는 감옥에 있어. 너는 유배당해 있어. 라고 할 때 절로 춤이 나올까? 절로 즐거움이 나올까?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아픈 손가락.